아니, 그 보조에서 있는데 가져가서 무슨 있냐? 그런가?
음, 저는 회개를 다 했습니다, 이제. 그 죄 고백하고 다 회개했는데 저 사람들 회개 안 했죠. 괜히 건드렸다가 그거 하면은 나만 손해나는 거죠. 나가야 된대, 그냥. 저 사람들, 저, 저렇게 지기들끼리 살라하고 나는 이제 나가버려야 되는데, 나가도 나 미쳐버리네, 이제. 하지 말자고 생각이 하고, 오늘 유월 이십칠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칠일 그 일과입니다. 지금 옆집에서 계속 건드려놓고, 집에서도 비오냐, 비오냐 하면서 사람 괴롭히고 있죠. 하지 말자고 정하고, 정하고 하게 만든다. 뭔가 하려 하면 자꾸 다른 생각이 나서 다른 것을 하게 만든다. 심심하게 만든다. 불법으로 올려놓은 영화 보게 만든다. 여자 생각나게 해서 보게 만들고 야한 생각나게 해서 보게 만든다. 봤으니까 계속 보자면 보게 만든다. 운동이나 일할 때 보면 안 되는 불법 영상 클릭하다 잘못된 생각 무리하게 만들어 다치게 만든다. 싸움 발생시키려고 길에서 시비 걸려온다. 시비 걸려온다. 도발한 뒤 헛소리나 행동한, 아, 행동하도록 만든다. 자기들 노예 만들려고 자신들이 깔아놓은 사이트 등에 뭔가 올리게 만들고 만들려면 치료한다. 계속 사고 발생하고 있죠. 그래갖고는 일부러 더 건드는 것 같구만. 쉬는 시간에 열기구 추락 영상 보려는데 툭 하면서 영상 찾기 전에 소리내는 옆집때문에 떨어졌는데 그런 식으로 소리내면 알려주기라도 하되 그런 짓 하는 그, 시, 그 시간 맞춰 들락거리네. 그럼 그 사고 발생시키는 데는 뭐고, 진짜 괴롭히는 세력들은 뭔가 그런 생각 든다는 거죠. 그 사고 발생시키는 그런 데가 있는데 옆에서 계속 괴롭히는 그런 것들은 또 뭔가, 그 사고 당하는 사람도 또 뭐고. 날씨 조용한 하니 옆집과 그 조종 세력들이 생각, 생각 조정 등으로 뭔가 하려 할 때 간섭하여 두고 그런 간섭에 짜증나고 욕나오고 파괴적인 행동하게 만드는 그런 자들 하나님께서 폭설폭우로 치시면 비 온다고 좋아하니 하나님 제대로 쳐서 사정없이 쳐서 계속 간섭하고 괴롭혀대니 사정없이 쳐줘서 그 실종하는 요거 그리게 하는 데 있고 또 지금 못하게 방해하는 데 있고 그 저기 사고 발생시키는 데가 있죠. 사고 발생시켜도 저 계속 하는 저런 저런 자들 뭐냐고 저기 그 사고 당하는 자들 뭐고. 지금 그 사고 난다고 하니까 지금 계속 건들고 있는 거죠, 지금. 그거 올리니까. 가만 놔둬요, 또. 날씨 쪽에서. 옆에서 건드려갖고 계속 사고 난 뒤 한두 번 그 하다가 그 축구장에서도 한두 번 해갖고 그 하면은 그 노란 카드 보이다가 두 번 하다가 세 번째는 퇴장시키는데 퇴장도 없어요, 그는. 계속 괴롭힘 당하고 나도 사고 나고 어디서 사고 발생시키는 거야.
요새는 폭설도 폭우도 뭐 비 내린 거, 비 내린 걸로 치는 것도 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폭설 내릴라 나가다가 안 하는 척 하면은 그거 그냥 비 오는 거예요, 그냥. 참, 뭐.